안녕하세요. 한 주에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호주 레드와인 투핸즈 엔젤스 쉐어 쉬라즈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호주 레드와인이고 이름은 투핸즈 엔젤스 쉐어 쉬라즈입니다. 빈티지는 2022년이고 도수는 14.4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쉬라즈 100%입니다. 진보라빛 색채의 포도알이 열리는 쉬라즈는 까베르네 쇼비뇽만큼 껍질이 두껍지는 않지만 충분한 양의 탄닌을 가지고 있고 산미도 풍부하며 당분이 많아 높은 알코올 도수의 와인으로 만들어집니다. 유럽에서는 시라, 호주를 비롯한 신대륙에서는 쉬라즈라고 불립니다. 호주산 쉬라즈 와인은 재배지가 광범위하다 보니 향도 지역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빅토리아 지역의 쉬라즈는 향신료 향이 강하고 바로사밸리의 쉬라즈는 가죽 냄새와 초콜릿 향이 특색입니다. 쉬라즈는 일반적으로 검은 과실, 꽃향이 강렬하며 후추와 허브 등의 스파이스 향이 납니다. 와인 산지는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호주 중남부에 위치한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는 호주 와인의 심장부로 호주 와인 50% 이상이 이곳에서 생산됩니다. 19세기 중반 유럽 이민자들에 의해 포도 재배가 시작되었고 고립된 환경과 철저한 검역 정책으로 인해 유럽과 호주 동부를 휩쓸었던 필록세라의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주요 생산 지역은 바로사밸리, 에덴밸리, 클레어밸리, 맥라렌베일, 애들레이드 힐스, 쿠나와라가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투핸즈입니다. 최고의 호주 쉬라즈 와인을 생산하는 투핸즈는 길지 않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빠른 성장을 이룬 와이너리입니다. 투핸즈 와이너리는 오너인 마이클 트웰프트리와 그의 오랜 친구 리차드 민츠의 만남에서 출발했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이 포도를 사서 리차드 민츠의 회사에 있던 오크통을 이용해 소량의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인을 함께 마신 친구들의 반응이 매우 좋았고 소문이 퍼지며 바에서도 와인 공급 요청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연히 양조한 와인이 인기를 끌자 더 많은 양을 생산하기로 했고 1999년 마침내 투핸즈 와이너리를 설립하게 됩니다. 투핸즈가 짧은 시간 안에 세계적인 위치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것은 와이너리 설립 이후 매해 와인 평론가들과 와인 전문지로부터 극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성과는 전세계 어느 와이너리에서도 이루지 못한 10년 연속으로 와인 스펙테이터 100대 와인에 선정되었던 것입니다. 2023년 10월에 이마트 와인장터에서 구매한 와인으로 가격은 27,000원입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사이트 당도 2, 산도 4, 바디감 4, 탄닌 4이고 B사이트 당도 2, 산도 3, 바디감 5, 탄닌 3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2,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밝은 보라색을 띠며 향은 처음에 블루베리와 적당한 바닐라 향의 조합에 약간의 알코올 향이 났습니다. 맛의 경우 먼저 주요 포도 품종인 쉬라즈의 아로마는 블루베리, 자두, 밀크, 초콜릿, 담배, green peppercorn이며 홈페이지에 명시된 아로마는 말린 허브, 신선한 민트, 정향, 커피, 초콜릿, 볶은 자두의 향이고 제가 느낀 맛은 자두, 블루베리, 허브, 후추, 초콜릿, 바닐라와 오크향입니다. 당도는 약간 드라이하고 산도는 적당했고 body감은 조금 무거운 편이며 탄닌감은 적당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4.4도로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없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4.0점이고 저의 점수는 3.5점입니다. 호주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와이너리 투핸즈의 와인입니다. 주력 제품군으로는 한국에서도 유명한 픽처 시리즈를 포함해서 가든 시리즈, 플래그십 시리즈, 싱글 vineyard 시리즈, 쇼룸 시리즈 등등 다양한 라인업을 보유 중입니다. Angels' Share는 와인이 숙성되는 동안 오크통에서 증발하는 소량의 와인을 뜻하며 중세 winemaker들은 천사들이 와인을 지켜보고 그들의 몫을 가져간다고 생각했습니다. Angels' Share가 속한 픽처 시리즈는 와이너리 오너의 친구이자 photographer인 돈 브라이스의 폴라로이드 작품으로 라벨을 디자인해 잔잔한 감동을 주는 와인입니다. 블루베리, 서양 자두의 진한 아로마와 은은한 white pepper 향의 허브향과 초콜릿 향의 조합이 좋은 와인입니다. 살짝 덜 드라이하며 silky한 질감으로 인해 목 넘김이 상당히 좋은 와인으로 full body 와인보다 가벼운 와인을 선호하는 분들이나 좋아하는 이성과 가볍게 즐기기에 적합한 와인으로 보입니다. 신선한 맛을 즐기려면 바로 마셔도 좋고 취향에 따라 수확 연도부터 5년에서 10년 더 숙성해도 좋은 와인으로 다음 이마트 와인장터에서 3만원 이하로 판매한다면 좀 더 사둬야겠습니다. 호주 투핸즈 와이너리의 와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6점에 392.13달러인 레드와인 투핸즈 마이핸즈는 좋지만 좀 비싸고 비비노 총점 4.5점에 75.42달러인 레드와인 투핸즈 지피스 블락 쉬라즈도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투핸즈 엔젤스 쉐어 쉬라즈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 가격 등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